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영어 표현 20개로 300개 이상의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라는 영상을 올리고 정말 반응이 뜨거웠어요. 뭐 대박이에요. 제가 진짜 몇십 년을 영어 공부를 했는데 입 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이 영상으로 말이 나오네요. 몇 번을 반복했더니 점점 점점 버벅임이 없어지고 있어요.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어를 편안하게 말을 할 수 있게 하는 건 어려운 어휘도 아니고 어려운 문법도 아니에요. 1000단어 내에서 충분히 그렇게 다 말하고 버퍼링 없이 원하는 말을 다 얘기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영상도요, 여러분. 소리튠 영어 혁명 Day 12, 12강을 베이스로 만들었고요. 이번 영상에서도 유창해지는 본인의 모습에 한번 깜짝 놀라보세요. 자, 우리 그러면 복습부터 들어갈게요. 나 뭐 해야 돼 하면 여러분 떠올라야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개가 떠오른다면 여러 개 다 얘기하셔도 돼요. 나 뭐 해야 돼. 뭐가 떠올라요? 그렇죠. I have to, I have to, I need to, I've got to 등등 너무너무 많아요. 나 뭐 할 필요 없어. 뭐 안 해도 돼. 라고 할 때 여러분 떠오르는 거 I don't have to, I don't have to. 너 해야 돼 라고 할 때는요. 그렇죠. You have to, you have to. 나 할 거야 하면 떠오르는 거는 나의 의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나 뭐 할 거야? I will 축약해서 I'll, I'll 혹은 I'm gonna 하셔도 괜찮죠. 나 안 할 거야 라고 하면 안 할 거란 또 의지를 표현하는 거니까 I will not, 그런데 축약해서 won't. 자, 그 다음에 너는 할 거야. You will의 축약 you'll, you'll. 자, 그 다음에 우리 CB 블럭 같이 복습해 볼게요. 설거지하다. 그렇죠. Do the dishes. Do the dishes. 머리 자르다. Get a haircut. Get a haircut. 필기하다. Take notes. Take notes. 아침 먹다. Have breakfast. 점심 먹다. Have lunch. 저녁 먹다. Have a dinner. 약속이 있어요. 예약이 있어요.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Have an appointment. Have an appointment. 새 컴퓨터를 사다. 새 컴퓨터를 얻다. 그렇죠. Get a new computer. 수업을 듣다. 수업을 취하는 거니까요. Take a class. Take a class. 제가 왜 복습이라고 하냐면요. 이 BB, CB 블럭들은 그 전 영상에서 다 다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은요. 소리튠 영어 혁명 Day 1부터 시작해서 모든 수업 한번 다 들어보시면 아, 이걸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DB 블럭, 디테일 블럭도 같이 가볼게요. 지금, 그렇죠. Now, 오늘, today, 오늘 밤, tonight, 매일, every day. 의사와 함께 뭐라고 할까요?
그래요. With the doctor. 별로 어렵지 않아요. 다음 주에 next week. 학교가 시작하기 전에 뭐라고 할까요? Before school starts. 이렇게 하시면 돼요. 곧 soon. 여기 here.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깜짝 놀랄 거예요. 지금 내가 이렇게 배웠던 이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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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어떻게 쌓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만들 수 있는 문장의 개수는 300개, 500개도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가볼까요? 나 설거지 해야 돼. 뭐라고 할까요? I have to do the dishes now. Good. 나 할 필요 없어. 나 설거지 할 필요 없어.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I don't have to. 여기서 요것만 이 비비 블록만 바꿔주면 되겠죠. I don't have to do the dishes. 입에서 짝짝 붙죠, 여러분. 설거지하다, dish, dish, clean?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버퍼링 없이 나오는 거예요. I don't have to do the dishes. 오늘 밤에 하나 붙이면요. Good. I don't have to do the dishes tonight. 이렇게 우리가 길게 말할 수가 있네요. 세 번 생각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밤에 나 설거지 할 거야. 그럼 뭐라 그래요? Good! 막 나오죠. I'll do the dishes tonight. 자, 이번에는 나 여기서 노트 필기할 필요 없어. 나 뭐 할 필요 없어. 뭐라고 해요? I don't have to take notes. 여기서 here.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죠. 너 노트 필기 해야 할 거야. You'll have to. 그쵸? You'll have to. You have to 라는 비비 블럭과 you will이라는 비비 블럭이 합쳐져서 you'll have to. You'll have to. 너는 해야 될 거야. 이렇게 비비 블럭은 같이 올 수 있어요. You'll have to. 노트 필기하다. Take notes. You'll have to take notes. 여기서. 그러면 here. You'll have to take notes. 의사 선생님이랑 하면요. With the doctor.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You'll have to take a note with the doctor here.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이렇게 무궁무진하게 문장은 길어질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with the doctor 대신에 with your sister, with your professor, with your teacher 다 바꿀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나 머리 자를 필요 없어. 뭐라고 할까요? 그쵸? I don't have to. I don't have to get a haircut. 지금 now 전체 해주세요. 유창하게 여러분 해보세요.
I don't have to get a haircut now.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근데 중간에 떠오르지 않았어요 해도 어때요? 네, 블럭과 블럭 사이는 충분히 생각하면서 말하시면 돼요. I don't have to get a haircut now. 그러니까 블럭과 블럭 사이는 충분히 생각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아무 때나 쉬면 안 되고 블럭 사이에 쉬는 건 괜찮다. 너 매일 아침밥 먹어야 돼. 우리 엄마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죠. You have to have breakfast 매일. Every day. Good. 너는 여기서 아침 먹지 않을 거야. 라고 그러면 뭐라고 할 거야? 뭐뭐 하지 않을 거야. You won't have breakfast here. 저 아침 먹을 거예요. 학교가 시작하기 전에. 뭐라 그래요? 그렇죠. 나의 의지니까 I'll have breakfast before school starts. 너는 오늘 여기서 아침 먹지 않을 거야. 뭐라고 할 거야? 너는 뭐 하지 않을 거야? 그렇죠. You won't have breakfast here today. 쫙 해보세요. 나 그 의사랑 예약해야 돼 라는 말 할 때 예약을 갖고 있다 할 때는 have an appointment. 예약하다 할 때는 have 대신에 make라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 Make an appointment. 나 그 의사랑 예약해야 되는데 I have to make an appointment. 그 의사랑 with the doctor. 오늘 today. 너 곧 새 컴퓨터 살 거야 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너 곧 뭐 할 거야. 너의 의지가 뭘 할 거야. 그러면 You'll get a new computer. 곧. 그렇죠? Soon. 만약에 여기서 오늘이면요? 그렇죠. You'll get a new computer today. 나 다음 주에 수업 들어야 돼. 영어로 뭐라고 해요? 이제 막 나오죠, 여러분. I have to take a class. 다음 주 next week. 너 지금 컴퓨터 살 필요 없잖아? 뭐뭐 할 필요 없잖아? 너 뭐 할 필요 없잖아? You don't have to get a new computer 지금. Now. 아이들이 보통 엄마 새 스마트폰 사주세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You don't have to get a new smartphone now. 이렇게 여러분 응용하면 이제 어마무시해지는 거예요. Computer, phone, desk, bed 이런 거 다 갖다 쓰시면 되겠죠. 어때요, 여러분? 무섭죠? 얼마나 내가 더 유창해질 수 있을까? 소름, 그쵸? 입에서 막 탁탁탁 나오잖아요. 그쵸? 탁탁 안 나온다고 해도 괜찮아요. 한 3번 정도 돌려보세요. 그러면 점점 점점 나오는 게 많아질 거예요. 자, 점점 좀 빠르게 해볼게요. 나 곧 수업 들어야 돼. 영어로 뭐라 그래요?
그렇죠. I'll take a class soon. 너 수업 들을 거야? You'll take a class soon. 이런 식으로 계속 바꿔치기 해보세요. You'll 대신에 he will로 바꿔야 되고 she will로 바꿔야 되고 다 바꿔치기 하면 여러분 쓸 수 있는 문장 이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재밌게 할 수 있어요. 너 오늘 수업 들을 필요 없어. 뭐라고 해요? 그렇죠. You don't have to take a class today. 오늘 밤에 너는 수업 들을 필요 없을 거야 라고 뭐라고 할까요? 뭐뭐 할 필요 없을 거야. 그렇죠. You won't have to. You won't have to take a class tonight. 자, 마지막으로 굉장히 긴 문장을 할 건데 되게 말도 안 되는 <laughs> 문장을 만들 거예요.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학교가 시작하기 전에 나는 그 의사랑 노트 필기를 해야 돼. 그리고 머리도 자르고 그리고 새 컴퓨터도 공부를 위해서 살 거야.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좀 길죠? 천천히 말하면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Before school starts, 나 해야 돼. I have to take notes. 누구랑? With the doctor. 그 다음 머리 자르고 get a haircut and 그 다음 뭐 한다 그랬어요? Get a new computer. 이렇게 끝내면 되겠죠. 뭐 공부를 위해서 그러면 for my studies. 이런 긴 문장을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충분히 블럭 단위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 버퍼링 없이 쫙 얘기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블럭과 블럭 사이에 you know 이런 것들 필러들 좀 넣어주셔도 괜찮고 이런 거죠. 그렇죠? 여러분 어때요? 어마무시하죠? 이런 거예요. 우리는 1000단어 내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어요. 일단 그게 돼야 돼요. 그게 돼야 그 위에 단어 표현을 외우는 게 의미가 있는데 계속 더 어려운 단어, 더 어려운 단어, 더 어려운 단어 이거 외워봤자 내 입에서 안 나면 끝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 공부하는 게 나 너무 도움이 되는데? 나 이것보다 더 많은 블럭들 공부하고 싶어 라고 생각되시면 저희 지금 클래스 U 수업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이렇게 미션을 수행하고 있어요. 다들 이렇게 입으로 연습하는 훈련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연습하면 되겠죠. 그쵸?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번 수업 여러분 만약에 도움 많이 되셨다면 다음 수업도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갖고 오도록 할 거고요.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